안녕하세요. 무슨 마샤프입니다. 자, 일이사공일구, 일이사공일구 맞죠? 자, 지티 쓰리비에다가 저 세팅을 해서 좌우 오른쪽 왼쪽 다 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건 알다시피 튜닝한 차예요. 튜닝, 그냥 차가 아닙니다. 튜닝을 했어요. 그래서 다른 차하고 좀 달라요. 네, 튜닝한 차입니다. 자, 일단 그러면 살짝 우리에게서 어, 주행을 할 수 있는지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넓게 보고, 여기도 볼까요? 자, 이렇게 잘 찍어주세요. 오케이, 잘 찍어주세요.
음.
약간 뒤로 가보세요, 뒤로. 자, 항상 박수 칠 때 떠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